자, 일단 문제는 시작 시 3명의 회원을 회원가입 시켜주는 로직을 완성하면 돼요. 그러니까 실행했을 때 3명이 회원가입이 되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요런 세 가지. 자, 내가 일단 요거를 봤을 때 잘게 쪼개야 돼요. 여기서 일단 3명의 회원가입이니까 회원 3명을 만들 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얘를 회원가입 시켜줄 줄도 알아야 되고, 시작할 때 해야 될 줄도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어디서 구현할지가 좀 나와야겠죠. 시작할 때니까. 자, 그럼 로직상에서 시작할 때니까 저희는 현재 메인 로직이 전체의 비즈니스 로직이 있다 보니까 얘 최상단에서 시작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뭐 시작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일단은 자, 그리고 회원 정보를 어떻게 만들지. 자, 그러면 회원 정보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멤버. 자, member entity가 회원 정보죠. 그래서 멤버 정보를 가져오면 된다. 그리고 여기서 대충 뭐 new member 뭐 이렇게 해서 만들 계획을 짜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어떻게 추가할지. 자, 그리고 예, 자, 이렇게 만들고 나서 추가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지금 저희 회원 정보는 어디다 추가하고 있어요? 멤버 리스트에 추가하고 있죠. 자, 멤버 리스트에 얘를 add해서 추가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또 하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디서 추가할지. 자, 그러니까 어디서 추가할지가 어떻게 추가할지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멤버 리스트. 자, 마지막이니까 멤버 리스트에 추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할 수도 있고, 자, 만약에 내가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내가 감으로 잡힌 데부터 그냥 일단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뭔가 좀 정답을 무조건 처음에 맞춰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은 거를 해보시고 실행해서 문제가 생기면 개선해 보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비슷한 상황을 만나면 아, 이런 방법이 정답이겠거니 하고 좀 더 확률이 높아지겠죠, 정답에 대한. 그래서 지금은 오답에 대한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예를 들면 뭐 종료에다가 막 넣어 본다던가 다른 곳에 넣었을 때는 아, 회원가입이 계속 자동으로 뭐 9명씩 되네. 내가 뭐 입력할 때마다 3명씩 계속 내가 한 번 하고 끝나야 되는데 계속해서 회원가입이 되네. 뭐 이런 버그들을 발견하면서 네, 잘못된 것들을 잡아가시면 되죠. 지금은 처음 배우셨다고 치면. 그래서 그렇게 해서 경험이 쌓이면 여러분들이 다른 걸 만들 때도 아, 이러한 경험치 기반으로 정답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는 가설이 이렇게 세워졌으니까 첫 번째로는 최상단에서 아, 시작해야겠다라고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new 멤버 객체를 여기서 만들면 되겠죠. 자, 만들고 얘는 어떻게 생겼어요? 생성자 함수로 얘를 세 가지 값을 받아야 되죠. 자, 지금 현재로는 제가 커스터마이징한 이런 정보도 있고 여기 all argument constructor에 의해서 보이진 않지만 요 값들이 여기에 생성자 함수가 요 전체 변수를 받는 생성자 함수도 따로 있죠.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렇게 생긴 생성자 함수도 존재하죠.
네, 이렇게 생긴 생성자 함수 존재하죠. 자, 여기. 자, 요렇게 쓰면 아마 네. 자, 요게 에러가 뜨겠죠. 왜 똑같은 거 또 쓰냐 이런 의미죠. 그래서 요런 것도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요 all argument constructor에 맞게 좀 바꿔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자, 첫 번째로 가입시키는 거니까 1 숫자 long 타입의 1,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user ID, 세 번째는 패스워드, 네 번째는 생성 1 이거니까, 자, 두 번째는 user ID니까 user ID 같은 경우는 그냥 user 1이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패스워드는 일단 그냥 1, 2, 3, 4 넣어놓고, 자, 그리고 regDate 값으로 자, now라고 그냥 만들고 이거를 toString으로 해볼게요. 자, 아, 아니다. 기존에 그냥 저희가 만든 거 가입시켜줄 때 요거 있죠. 자, 요거를 그냥 똑같이 해볼게요. 자, 요거를 상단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자, user ID. 자, 요거 쌍따옴표로 좀 바꿔주셔야 되고 홑따옴표 말고. 자, 요러면 일단은 멤버 하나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요거를 뭐 멤버라는 타입의 멤버 1 변수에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변수에 넣을 수 있고, 자, 그러면 이 변수에 넣은 걸 어떻게 하면 된다? 멤버 리스트에 넣어주면 돼요. 자, member list add 점 add 멤버 1 이렇게 넣어주면 추가가 되고, 자, 그러면 이제 하나 추가해 봤으니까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냥 반복적으로 추가하면 되죠. 자, 그래서 요거를 그냥 세 번 반복하시면 돼요. 자, 대신에 이제 변수 이름만 좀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줘. 아이디도 1, 2, 3. 네, 이렇게 다 바뀌어주고 user ID도 조금 바꿔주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실행되는 시간이 regDate가 되고 멤버 user 1의 비밀번호 1, 2, 3, 4, 뭐 user 2의 1, 2, 3, 4 이렇게 처리가 되고, 얘가 시작이 되면 예, 여기 있는 로직이 자동으로 실행이 뭐 되게 되면 되겠죠. 자, 제가 요거를 뭐 아, 여기 위에 중복이 돼서 자, 요거는 그냥 이렇게 좀 바꿔줄게요. 자, 변수명이 중복돼서 문제가 있었죠. 자, 이렇게 처리하고 로그인 user 1 하고 비밀번호 1, 2, 3, 4 하면 로그인이 되죠. 그러니까 회원가입이 됐죠. 자, 그래서 요거 성공한 것도 좀 띄울게요. 자, 여기 요것도 좀 이렇게 띄어쓰기 좀 해야겠네요.
자, 그래서 됐고, 자, 그 다음 명령어에 로그아웃 하고 로그인 user 2 네, 잘 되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회원에 내가 3명을 추가한 것들을 이제 가지고 기본적으로 회원가입 없이 테스트 계정 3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죠.